본 컨텐츠는 출판사로부터 허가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임을 밝힙니다. 이정화 원작, 오싹한 이야기, 거꾸로 매달린 아이. 어릴 때 저는 조금 특이한 아이였습니다. 철봉에 거꾸로 매달려 있는 걸 참 좋아했거든요. 삼십 대 후반이 된 지금과는 달리 어릴 때는 좀 소심한 성격이어서 그랬는지 또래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아이들은 친구들끼리 어울려 놀았는데 저는 아이들과 노는 대신 학교 놀이터 철봉에 거꾸로 매달려 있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때 저에게는 그렇게 거꾸로 된 세상을 구경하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재미있는 일이었나 봅니다. 그랬던 제가 다시는 학교 철봉에 거꾸로 매달리지 못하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제가 여덟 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일 거예요. 너무 어릴 적이라 사실 저는 그 일을 자세히 기억하지 못하는데요. 몇 년 전 가족 모임에서 어릴 적 이야기를 하다가 그때 일이 기억나냐며 어른들이 얘기를 꺼냈고 결국 어머니가 말씀해 주셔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들은 이야기와 저에게 남은 흐릿한 기억 조각들을 토대로 제가 어릴 적 겪었던 일에 대해 들려드릴게요. 저는 유년 시절을 전라도에서 보냈습니다. 아마 초등학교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일 겁니다. 그날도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방과 후 학교 놀이터 철봉에 거꾸로 매달려 다른 친구들이 노는 걸 구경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당시에 저는 늘 무표정하거나 시무룩한 표정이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제가 웃으면서 집에 들어오더라는 겁니다. 며칠을 그렇게 밝은 모습으로 들어오자 어머니는 기분이 좋으면서도 궁금해서 저에게 물으셨답니다. 우리 우현이 요즘 기분이 좋은가 보네? 응. 무슨 좋은 일 있어? 엄마도 알려주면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나 친구 생겼어. 친구? 저에게 친구가 별로 없다는 걸 어머니도 아셨던지라 늘 걱정이 많으셨는데 친구가 생겼다고 하니 너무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어떤 친구인데? 같은 반이야? 아니. 그럼. 나처럼 거꾸로 매달리는 거 좋아하는 친구. 어머, 그래? 잘 됐네. 그럼 학교에서 둘이 같이 매달려서 노는 거야? 응. 내가 거꾸로 매달려 있을 때 걔만 똑바로 보여. <laughs> 그렇겠네. 그 친구 이름이 뭐야?
음, 몰라. 친구 이름도 모르면 어떡해. 내일 물어볼게. 그래, 매달리는 건 좋은데 다치지 않게 조심해. 너무 오래 매달려 있지 말고. 알았지? 어머니는 기분이 좋으셨는지 맛있는 걸 해줄 테니 언제든지 친구를 집에 데려와서 놀라고 하셨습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제가 친구를 집에 데려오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집에 점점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고 늦게 들어올수록 안색이 안 좋은 데다가 힘없이 어지러워하는 날이 늘었답니다. 우연아, 너 요즘 왜 그래? 어디 아파? 아프면 엄마한테 얘기해. 어지러워. 또? 오늘도 무더기랑 거꾸로 매달린 거야? 음. 너 너무 오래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무더기도 너처럼 어지럽대? 아니, 걔는 하나도 안 어지럽나 봐. 맨날 거꾸로 있어. 맨날 내가 져. 아니, 설마 누가 오래 거꾸로 있나 둘이 시합하니? 아, 그러면 안 돼. 거꾸로 오래 있으면 아파. 큰일 나. 아파? 아, 그래서 그런가? 무더기는 맨날 아프대. 근데 아파서 거꾸로 있는 거라던데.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어머니는 더 이상 저에게서 무더기에 대한 정보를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제가 아는 게 거기까지였으니까요. 어머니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녁밥 먹을 시간이 다 되도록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았고 저의 말수는 다시금 점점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언젠가부터는 제 손과 팔에 손톱으로 긁힌 듯한 상처들이 하나둘 생겨났다고 합니다. 무릎 뒤 오금에는 멍도 들었고요. 너 이거 왜 이래? 무더기랑 싸웠어? 아니. 그럼 왜 상처가 났어? 누가 너 괴롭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조금씩 털어놓는 제 말에 어머니는 무더기가 어딘가 정상적인 아이가 아니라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제 팔의 상처는 무더기와 거꾸로 매달려 있다가 제가 내려가려고 하면 가지 말라고 무더기가 저를 붙잡으려 하면서 내는 상처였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저에게 앞으로 무더기랑 놀지 말라고 하고 싶었지만 하나밖에 없는 친구를 떼어내면 어린 저에게 상처가 될까봐 차마 그 말은 하지 못했다고 하시더군요.
그러지 말고 무덕이랑 같이 놀러 오라니까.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준다 그래. 말했는데 가고 싶어도 못 간대. 왜? 무덕이 엄마가 못 가게 한대? 아니, 그냥 아무 데도 못 간대. 그래서 맨날 다 못 가게 붙잡아. 아니, 그렇다고 친구를 이렇게 상처내면 안 되지. 그럼 무덕이네 집에 가서 놀자고 해. 걔는 집에도 못 간대. 응? 집엔 왜 못 가? 그럼 어디 있어? 맨날 거기 있어. 학교에? 철봉 있는데? 응, 철봉 있는데. 나무에. 그 말을 들었을 때 어머니는 뭔가 심장이 철렁하는 느낌이 들어 저에게 다시 물었답니다. 우연아, 무더기가 거꾸로 매달려 있는 데가 철봉이야, 나무야? 나무. 그때부터 어머니는 목소리가 떨려 주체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너 말고 다른 애가 무더기 본 적 있어? 몰라. 그럼 혹시 거꾸로 말고 바닥에 내려와서 무더기랑 논 적은 있어? 아니. 제 대답을 듣자마자 어머니는 사색이 되어 저를 끌어안고는 몸이 떨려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고 합니다. 제가 또 어지럽다고 하자 어머니는 저를 방에 데려가 눕히고는 어디론가 급히 전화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다음날 방과 후 저는 평소와 마찬가지로 철봉에 거꾸로 매달려 있었는데 뭔가 기억이 흐릿한 것이 약간 정신을 잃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얼핏 들은 것 같은 기억이 납니다. 가지마. 나랑 있어. 그리고 누군가가 제 몸을 강하게 잡아당겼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기 때문입니다. 우연아! 저를 발견한 어머니가 다급히 달려오는 게 보였습니다. 거꾸로 보기에도 어머니의 표정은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철봉에 거꾸로 매달린 채 팔과 머리가 철봉 앞 커다란 나무 쪽으로 기울어져 있었다는 겁니다.
마치 나무에서 뭔가가 저를 잡아당기듯이요. 하지만 어머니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황급히 저를 끌어안고 철봉에서 내렸습니다. 그러나 다리만 내렸을 뿐 제 팔은 뭔가에 얽매인 것처럼 나무를 향해 있었습니다.
무더가 안 돼! 우리 우연이는 안 돼!
어머니가 무더기의 이름을 부르며 울부짖자 저를 잡고 있던 힘이 잠시 멈칫하더니 더 강한 힘으로 저를 끌어당겼고 급기야 어머니까지 끌려갈 판이었습니다.
신녀님!
어머니가 누군가를 부르는데 어머니 뒤를 따라오던 한복을 입은 어떤 할머니가 다가와 부적에 불을 붙여 나무 쪽으로 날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공중에 떠있던 제 팔이 마치 끈이 떨어진 것처럼 뚝 떨어졌고 그 반동으로 저를 안고 있던 어머니와 함께 땅바닥에 패대기 쳐졌습니다. 그 할머니는 그 지역에서 용하기로 소문이 자자한 무당이었다고 합니다. 나무를 둘러보던 무당은 혀를 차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야, 주렁주렁 많이도 달렸다. 이거 덕다리 나무로구만. 뭐더러 학교터에 이런 걸 남겨놔가지고.
덕다리 나무요?
수상장하던 나무 말이여. 옛날에 아이가 죽으면 그 시신을 지프로 싸가지고 나무에 매달아 놓는 풍습을 가진 마을이 있다 하더만은 여가 거긴가 보네.
어머니가 할 말을 잃은 채 저를 안고 멍하니 있었는데 무당이 나무 쪽을 다시 보더니 기가 막힌다는 듯 언성을 높였습니다.
아니, 애를 매달 거면 똑바로나 매달 것이지. 어떤 놈이 애를 거꾸로 매달아 놓은겨?
나무에 매달린 아이 중 유독 거꾸로 매달린 아이가 딱 하나 있었는데 그게 무더기였나 봅니다. 그때 갑자기 나무가 울리는 듯한 울음소리 같은 게 들렸습니다. 어머니 귀에도 들렸나 봅니다. 어머니는 저를 끌어안은 채 벼락을 맞은 것처럼 벌떡 일어나 무당이 뒤로 달려가 외쳤습니다.
저 나무 좀, 저 빌어먹을 나무 좀 어떻게 해주세요. 네?
그러나 무당은 안타깝다는 듯 한숨을 푹 내쉬더니 어머니를 진정시키며 이렇게 말했답니다. 외로워서 그랬다고. 죽어서 좋은 곳으로 가지 못하고 거꾸로 매달린 채 지박령이 되어 어떻게 흐르는지도 모르는 세월을 보내다가 거꾸로 된 그 시선을 맞출 수 있는 저를 만났으니 얼마나 반가웠겠냐고.
이젠 좋은 곳으로 보내줄 테니 외로운 아이 너무 원망하지 말라고 무당은 어머니를 타일렀습니다. 다시는 무더기 때문에 내가 위험해지지 않을 거라는 무당의 약속을 받아낸 어머니는 다시 철봉에 거꾸로 매달리지 말라며 저의 약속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학교의 허가를 받았는지 그 나무 밑에서 동네가 떠들썩하도록 커다란 굿판이 열렸습니다. 나무에 매달려 있는 아이들을 좋은 곳으로 보내주는 천도제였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딱 한 번 어머니 몰래 철봉에 매달린 적이 있었지만 무더기는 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째서인지 그날 이후로 저에게 친구가 하나둘씩 생긴 것 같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외로울까봐 좋은 곳으로 간 무더기가 친구를 보내준 것일지도 모르죠. 홀로 남겨진 아이가 느끼는 사무치는 외로움을 무더기는 겪어봤을 테니까요.